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이번에는 그 나이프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네, 접이식 나이프는 아니고요. 고정식 나이프인데 굉장히 아담하죠? 네, 이거는 이제 가성비로 유명한 모라나이프라는 회사에서 나온 나이프인데요. 스웨덴 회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bushcrafter들께서 많이 사용하시는 나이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작죠. 이제 목에도 걸 수 있고 그냥 간단하게 휴대도 할 수 있는 조그만한 나이프인데요. 어, 이름은 엘드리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끈을 제외하고 이 상태로 판매되는 건 조금 싸고요. 여기 이제 가죽으로 돼 있고 이렇게 돌라서 둘러서 네, 이탈 방지가 되는 그런 가죽 끈이 달리고 거기에 이제 파이어 스틸까지 달린 모델은 조금 더 비쌉니다. 근데 이 상태로도 이게 잘 안 빠져요. 이렇게 흔들어도 잘 안 빠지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 이렇게 가죽끈을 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이, 이 모델을 구매를 했는데요. 네, 이렇게 하시면 딱 빠져나옵니다. 네, 굉장히 귀엽죠? 네, 여기 홈이 있는데요. 이 홈하고 여기 안쪽에 있는 이 튀어나온 부분이 결합이 돼서 여기가 고무는 아니고 약간 좀 약간 말랑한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딱딱하긴 한데요. 그 부분이 이제 결합을 해서 안 빠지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보완은 이제 쓰다 보면 나중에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무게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무게는 지금 끈이 있긴 한데 칠십구 그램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길이가, 길이는 지금 길이가 정확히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그리고 두께, 이제 쉬스 두께까지 합하면은 삼 센티미터가 좀 안 되고요. 네, 나이프를 빼보면 굉장히 아담합니다. 전체 길이는, 전체 길이가, 전체 길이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날 길이는 대략 오 점 이 센티미터, 예, 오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손잡이 길이는 팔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날등은, 날 두께는 이 밀리미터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두꺼운 나이프는 아닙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고가의 모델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성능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특히 우리 파이어 스틸 긁을 때 날등 부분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 날등이 굉장히 각이 잘 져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어 스틸을 살짝만 긁어도 불이 잘 튈 정도로 예, 각이 잘 서 있는데요. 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다시피 스테인레스 스틸이고요. 스웨덴. 그리고 이제 날이 각도는 하나인데 이 부분이 한 번 더 그라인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용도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여기보다 뒤쪽보다는 여기가 더 얇게 돼 있습니다. 네, 실제로도 이거 이렇게 나무 같은 거 깎을 때 이렇게 주먹 파지가 가능해서 음, 힘있게 나무를 깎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도 되고, 뭐 이렇게 당겨도 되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긁을 수도 있고요. 작기 때문에 다용도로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짧아서 뭐 식도나 이런 걸로 쓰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다용도로 쓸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렇게 쥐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는 나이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날이 굉장히 잘 들어가지고 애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목걸이 끈을 원래 여기가 드레인 홀이긴 한데 저는 이제 목에다 걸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paracord로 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목에다 걸고 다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빠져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 걱정이 되시는 분은 여기 이제 가죽으로 된 고리가 있는 거 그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 노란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얼마 전에 새로운 색깔이 몇 가지 나왔더라고요. 민트색도 있고요. 좀 녹색 계열. 네, 이건 연두색이고요. 네. 서브 나이프로 예, 충분히 쓸만한 나이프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좀 난쟁이 같기도 하고 귀여운데 날의 성능은 전혀 귀엽지는 않습니다. 제가 한번 종이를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날이 제가 계속 쓰고 나서 sharpening 한 번도 안 한 상태예요. 근데도 이제 날이 굉장히 잘 서 있기 때문에 네, 엄청 잘 들죠. 스웨덴에서 나온 모라나이프들이 어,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비싼 고가의 나이프보다는 좀 가성비 좋은 나이프 생각하신다면은 모라 제품들도 충분히 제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풀탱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렇게 작은 나이프로 batoning이나 뭐 그런 걸 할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오늘은 모라 나이프에서 나온 엘드리스 네, 알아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